자, 이십일 번 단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ecosystem이 되겠고요. 생태계가 되겠죠. Ecosystem. 생태계 정리해 주시면서 발음하면서 외우세요. 두 번째 state가 되겠죠. 이번에 state 아시다시피 동사로는 언급하다, 말하다 라는 뜻 되고요. 네, 주, 나라, 상태, 컨디션의 뜻이 되겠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pecific, 구체적인이라는 뜻 됐고요. maximization 세 번째 극대화가 되겠죠. max가 최대치로 max my max I'm sorry, max i예요. mization, maximization이 돼서 극대화, 최대화, 극대화라는 뜻 되겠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intervene, number four intervene이 돼서 intervene 개입하다, 간섭하다의 뜻이 되겠죠. 정부가 금융시장에 개입하고 간섭하는 겁니다. dynamic 하면 역동성이란 뜻도 되고 역학이라는 뜻도 됩니다. dynamic. 여기는 S가 돼서 역학이 되겠네요. 넘어갑니다. 여섯 번째 insecticide가 돼서 pesticide랑 똑같아요. pest는 해충이 돼서요. cide가 되면 네, 죽음이라는 뜻이거든요. 해충제. Insecticide 하면 살 밑에 있네. Insecticide가 돼서 살충제. 곤충을 죽이는 거야. 그럼 suicide는 자살이 되겠죠. 얘는 자살이 되잖아요. cide의 의미를 알아두자라는 거죠. 칠 번에 fence off. <clears throat> 펜스를 쳐서 off 외벽하고 분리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장벽을 쌓다라는 뜻 되겠고요. off는 분리 off거든요. <clears throat> 됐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팔 번에 patch가 돼서 작은 논을 의미합니다. Patch가 돼서 작은 논을 의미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딴 거 없고요. Inherently.
Inherently가 돼서 내재적으로, 타고 태어난. Unstable 하면 불안정한이란 뜻이 되죠. Slope 하면 경사면이고요. 경사면에 공이 계속해서 있으면 되게 좀 불안하네요. 어떤 거는 없습니다. 넘어가겠고요. Stable 하면 안정된 이란 뜻이잖아요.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crowd out이 돼서 십 번. 군중이 crowd잖아요. 몰려있는 빽빽함, 네, 제거시키다라는 뜻됩니다. 제외시키다, 제거시키다. 네, 밀어내다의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제거하다는 더 같다. 예, 밀어내다. 이 군중들로 있는 것부터 바깥으로, 군중의 바깥으로 예, 밀어낸다라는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넘어갑니다. 자, 단어 뭐 괜찮습니다. 이 분 초시계 재주시고요. 지금 또 처, 예, stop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분 동안 외우고 첫 번째 문장을 천천히 직독직해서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로직을 봐서 네, 정답을 고르는 게임입니다. 근데 정답에서 무조건 선지를 먼저 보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단어를 다 외운 상태에서 가정을 해봅시다. 네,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장을 해석해 주시고 guessing 단계까지 키워드 두 개 잡아 주시고 그 다음에 수업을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쌤이 이제 먼저 해드립니다. 향상시키는 것, 정원의 환경을 뭐 하는 것 없이, 인간의 개입 없이, 인간의 개입이 없이 환경이 있어야 돼. 끝. 그러니까 환경, 정원의 환경과 인간의 개입과의 관계야. 이 번은 altering 하면 바꿔, 생태계를. 뭐해? 정원의 생태계를 바꿔. 뭐 하면서? 극대화시키면서. 뭘 극대화시켜? Stability, 안정성. 안정성 때문에 어떻게 돼? Ecosystem이 되는 거야. 생태계. 정원은 계속 나오니까 안 할게. 그럼 ecosystem이나 환경이나 뭔 차이가 나겠니? 그럼 뭘 봐야 돼? 안정성이 중요하냐? 아니면 인간의 개입이 없어야 되냐? 삼 번은 balance, increased plant diversity가 돼서 증가된 식물의 다양성의 균형을 맞추는 거야. 뭐하고 함께? 생태계 안정성과 함께. 생태계 안정성 무조건 나오네. 안정성. 그다음 두 번째 diversity가 키워드죠. 그럼 이 번하고 삼 번이 좀 유력해요. 왜냐하면 stability가 나왔거든요. 둘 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ecosystem을 바꿔야 된다는 표현이 나오지만 여기서는 예, 다변화를 꾀해야 된다. 얘는 유지하는데 불안정한 생태계를 유지합니다. 뭘, 뭐를 위해서? 예, 높은 야채 생산, yield 하면 수확량을 뜻합니다. 생산량.
높은 야채 생산량을 위해서 불안정해야 돼. 생태계가 불안정해야 돼. 삼 번은 다양해야 돼. 이 번은 생태계가 바뀌어야 돼. 오 번은 boosting이 돼서 올리는 겁니다. 뭐를? harmonious가 돼서 조화로운 조화로운 식물의 성장을 증진시키는 거. 조화로운 식물의 성장? 음, 좀 생뚱맞죠. 오 번은 역시. 자, 여기까지 보시면 보기에 나오는 키워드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stability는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도대체 생태계를 바꿀래? 아니면 harmonious 선생님이 딱 봐도 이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서 unstable ecosystem이래. 그럼 얘 얘하고 또 비슷한데 얘는 바꿀래? 아니면 얘는 불안정, 불안정하면 높, 높은 뭐 수확량을 보여. 네, 이런 표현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키워드를 보고 접근하면요, 백 퍼센트 확률로 맞추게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개념은 생태계의 아, 생태계 상태가 되겠죠. state까지가 돼서 같은 명사가 됩니다. 자, 생태계 환경의 개념은 예, 친숙함에 틀림없습니다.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집에 야채 밭을 정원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친숙함에 틀림없습니다. 갑니다. Ecosystem은 뭐하고 똑같냐면 내 집에 home, vegetable, garden을 갖고 있으면 예, 집에서 뭐 상추, 배추 이런 거 이제 재배하시면요. 이것도 하나의 이제 생태계가 되는 거죠. 이걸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The garden, 그 정원은 작은 생태계입니다. 그 생태계는 기르는 사람이 시도합니다. 유지하기 위해서 특정 상태에서라고 표현될 수 있겠죠. 이름하여 극대화입니다. 예, 과일과 식물 생산의 극대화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garden이라는 표현은요, 예, 하나의 작은 small ecosystem이 되는데 이 ecosystem의 목적성이 뭐가 있겠냐면 vegetable에 아니면 fruit의 production에 있다는 거죠. 목적성이 다르잖아요. 그냥 뭐 야생이냐 아니면 우리 집 앞에 있는 내가 직접 기르는 농장에 뭐 밭에서 기르는 생산이냐라고 했을 때 여기서 나왔잖아요. Maximization of the fruit and vegetable production이라고 바로 얘기가 나왔죠. 예.
그럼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the grower, 기르는 사람은 거의 항상 개입하죠. 어디에? 역동성이 개입하죠. 이 생태계 역동성이 개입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키워드는 이 ecosystem에 인간이 개입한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죠. intervening 하게 됩니다. 인간의 개입이 필요하죠. 맨날 농약 주가잖아요. 선생님 집에도 사과나무가 있는데 아, 농약 한 번 안 주고 제가 살충제를 농약 그 비료라고 생각해서 잘못 줬거든요. 사과나무가 완전히 그래서 예, 마누라한테 엄청 욕, 말도 안 되게 욕 먹었어요, 진짜. 예, 어떻게 비료를 뿌려야 되는데 살충제를 뿌릴 수가 있느냐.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맨날 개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들은 제거합니다. 원하지 않은 식물을 제거하고요. 그리고 시작합니다. 기르기 시작하죠. 아마도 뿌립니다. 예, insecticide를 뿌려야 됩니다. fertilizer를 뿌리면 안 되고요. 네, 촉진제를 뿌리면 안 되고 살충제를 뿌려야 되죠. 그리고 칩니다. 예, 그들의 농, 농장에 이제 벽을 쳐서요. 멈추게 하기 위해서 예, 곤충과 다른 동물들이 어떻게 하기 위해서 네, 소비하는 것으로부터 예, 그 야채들을 먹지 못하게 펜스도 쳐야 되겠죠. 그럼 개입한다라는 게 이제 ecosystem을 가지고 ecosystem에는 또 뭐 patch라는 단어도 써도 되잖아요. 오른쪽에 나오는 표현이 한번 그냥 칠게요. 펜스 치고요. 그 다음에 못하게 막아야 되겠죠. 네, 여튼 stop 시켜야 되겠죠. 곤충도 못 오게 하고 그리고 다른 동물들이 먹는 것을 또 막아줘야 되겠죠. 자, 때문에 극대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야채 성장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네, 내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이죠. 뭐를 위해서? 생태계를 위해서. 음, 음, 이거 재밌네. Maximizing 시킨다라는 게 이 vegetable의 성장을 위해서 내가 극, 이 성장을 위해서 극대화를 시키기 위해서 어, 이렇게 펜스도 치고 애들 못 오게 막고 개입하고 그 다음에 살충제 계속 뿌려 대사 이러면 이게 바로 unstable ecosystem을 만든대요. 음, 얘는 되게 안 좋은 지금 의미네요. 그죠? 음. 그래서 그 재배자는 효과적으로 유지하는데 the ball on the slope, slope 이 경사면 위에 공을 계속해서 효과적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the ball은 뭐겠습니까? 얘는 vegetable이 되겠죠. 재밌는 표현 잘 썼네요. 네, 왼쪽은 slope라는 말을 써서 slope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unstable이 되겠죠.
그 다음에 maximizing vegetable growth가 의미하는 게 the ball이 되겠죠. 이거예요. 영어는 이거예요. 예. 위에서 나온 단어, 밑에서 나온 단어가 유기적으로 계속 연결된다라는 것만 이해해 주시면 여러분이 대학교 가서 논문뿐만이 아니라 어떤 뭐 토플, 뭐 토익, 뭐, 뭐 GMAT, 뭐 아유 어떤 시험이 나오든지 다 독해할 때는 문제가 없게 됩니다. 자, 만약에 그 기르는 사람이 멈춰, 개입하는 것을 멈춰 하루 동안에 그 ecosystem은 어떻습니까? 작은 이 그라운드에 노는, 이 땅에 노는 naturally, 그렇죠? 자연적으로 시작하는데 옮기기 시작하죠. 어느 쪽으로 옮긴다? 더 안정된 상태로 옮겨지는 거죠. 인간의 개입이 없어지면요, 우리한테는 나쁘지만 우리한테는 intervening 하는 것을 멈추면 에, stable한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인간이 계속 개입하게 되면 네, ecosystem은 unstable, 그죠? 안정, 불안정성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되는 거죠. 야채들은 여전히 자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생산량은 거의 확실하게 더 낮아지죠. 뭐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들이 crowd 밀어내기 때문에. 에이, 뭐 잡초들이 막 거기 막 다 자라고 난리가 나지. 그러니까 wildlife가 consumed produce가 돼서 그 produce 여기서 fruit and vegetable이 되죠. 이런 것들을 소비하기 때문에, 먹어 대샀기 때문에 수확량은 완전히 낮아지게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우리가 vegetable의 growth를 올리기 위하 올리게 되라고 계속 뭔가에 대한 액션을 취하고 intervene하고 개입하고 간섭하고 이러면 ecosystem은 불안정한 상태로 빠집니다. 근데 이게 좋은 거나 나쁜 거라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unstable한 상태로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 이게 나쁘다 좋다라고 얘기한 구문은 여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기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좋은, 아, 가만히 놔두면 당연히 안 좋지. 뭐 난리가 나는 거니까. 뭐 잡초 다 자라고 해서 내가 기르던 뭐 상추, 뭐 꽃, 다 없어지니까. 그죠? 근데 이럴 때는 ecosystem 자체에서는 이게 평형 상태를 유지한다는 뜻이고요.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인간의 개입이 들어가면 ecosystem에서는 unstable한 상태가 벌어진다는 뜻에서 정답은 바로 사 번이 돼서 unstable 키워드고 high vegetable yield 이렇게 바로 그냥 키워드로 정답이 백 퍼센트 그냥 눈에 팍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됐죠? 마지막으로 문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여기 앞에 선행사가 있는데요. 뒤에 보면 keep 뒤에 목적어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생략 가능해요. 명사가 있는데 that절이 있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될 수가 있습니다. 목적어 없고요. 딴 거는 없고요.
없어요. Begin and spray and fence off로 계속 병렬 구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만 그냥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에 begin. 아, 네. 잠깐만요. 어, 이 and가 여기서 잘라 주셔야 되고요. 스프레이하고 리무브하고 병렬 구조네요. 미안해요. 지워 주시고요. 그들이 하는 행위 주체가 다르잖아요. 그들이 제거하고 그들이 뿌리고 그들이 펜스를 쳐야 된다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and spray and fence off로 병렬 구조, 이렇게 병렬 구조 보시고요. 얘가 stop이 너무 중요합니다. 세 번째, stop 명사 from ing를 쓰죠. 아시다시피 stop, keep, prevent, prohibit, ban을 쓰고 네, 목적어 나오고 from ing를 쓰면 밑에 써 뭐뭐하지 못하게 막다, 저지하다, 금지시키다의 뜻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네 번째, stop ing, 과거부터 계속해서 뭐뭐 해오던 것을 멈추다. 과거부터 어떤 일을 계속 합니다. 해오던 것을 멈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딴 거 없습니다. 넘어가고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shift는 어느 쪽으로 움직이게 되고요. 다른 식물들이 어, 밀어내죠. 얘네들을. 예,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